뭐야, 그럼 사 구 때 아니면 내가 붙을 이유가 없네.
뼈가루도 남지 않도록 해주마.
그러니까 이게 우벽장 좌벽장이 너무 약해가지고 돼지기권사가 더 센 것 같아. 창판권이 되게 개세니까.
인간이 나에게 도전하다니 우습구나.
그것 때문에 대권이 더 세다고 느끼는 것 같은데.
감히 내 앞에 맞서다니.
아, 못 바꿨어 또. 괜찮아요. 일단 해봅시다. 어, 이건 안 괜찮은 것 같은데? 다행히도 삼 주여가지고 날라가도 문제는 없어요. 삼 주의 장점은 개구리 잡는 게 좀 넉넉하다는 건데. 우와, 진짜 개박.
실컷 도망쳐보아라.
일 타, 이 타, 받고. 와, 이문점도 쓰레기 스킬!
외전의 기운이 충만해지는구나.
어우. 어우, 어우, 이문점도 쓰레기 스킬.
어? 잠깐만, 이거는 버프가 증발했네? 그리고 일반 phase deal 못 가가지고, 아, 그니까 일 패 때 딜 못 가가지고, 어, 괜찮아요. 음, 괜찮을걸? 아마 괜찮을걸? 나만 잘하면 깰걸? 레이드 거의 안 가죠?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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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그니까 레이드 던전이 안 나오는 문제도 있고요. 두 번째가 레이드를 갈 필요가 없어졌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더
네오에서 레이드가 나와주면 저도 참 고마울 것 같긴 하거든요. 마천루라던가 서자의 안식처 생각해보면은 레이드는 정말로 재밌던 건 맞는데, 사실 저도 그것 때문에 네오 했던 거기는 해요. 네오에서 레이드 보고 싶다 약간 그런 느낌? 홀리 쉣! 저거 터진다! 아, 근데 저는 법기연구소는 별로 그립진 않더라고요. <laughs> 그 같이 하던 분이 탱커로 고통받는 거 보니까, 아, 저 여기는 원딜은 행복했는데 탱커는 진짜 아니었구나 생각 들어서 <laughs> 이거 그립다고 하면은 근거리 딜러분들이 싫어하겠구나 싶더라고요. 물론 저는 재밌긴 했거든요. 나는 원딜이었으니까 법기는. 아, 그래요? 또 사람마다 얘기가 다르네. 아, 근데 용철권 브금도 잘 나왔고 보스도 재밌던 보스는 맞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약간 블소가 근캐 혐오 던전이 몇 개 있기는 했었어요. 저는 이제 그 당시에 원딜이었다 보니까 옛날에는 제가 권사를 키운 거는 나중 가서 일이어가지고 왜 그런 소리를 듣는지 몰랐는데 어 <laughs> 내가 직접 해보니까 알겠더라고. 혐오 게임이 맞았어.
이것이 진정한 내 힘이로다.
와! 구슬 못 밀었다! 저거 터진다! 미친! 뽕! 어, 악사가 밀라고 합시다. 일 타, 이 타, 뚜시!
은정의 기운이 충만해지는구나.
설마 깨냐 이거? 진짜 깨냐?
일 분 안에 삼 퍼 까잖아. 와, 진짜 깨네? 나 같은 똥템이? 진짜 문파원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덕분에 제가 화전민을 깨는 날이 오네요.
권한이 없습니다.
와, 화전민 육 단 깼다! 오, 뭐야? 어?
스크린샷을 저장했습니다.
와, 미친! 잠깐만! 진학세 떴어요! 와, 저, 잠깐만! 와! <laughs> 와! 와, 씨! 와, 잠깐만! <laughs> 에, 에,
경매에 입찰했습니다.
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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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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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니, 뭔데?
물품을 낙찰받았습니다.
아니, 어?
다음 경매가 시작됩니다.
어? 근데 이거 현금 천만 원짜리에요, 현금 천만 원짜리. 와, 씨. <laughs> 와, 이게, 이게 떴다고?
스크린샷을 저장했습니다.
와.
경매를 양보하였습니다.
아니, 어, <laughs> 어, 어, 나, 나, 나 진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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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씨, 뭐지?
다음 경매가 시작됩니다.
어, 씨, 뭐지?
경매에 입찰했습니다.
어, 뭐, 뭐지, 진짜 근데? 아, 근데 이게 팔려야 천만 원이긴 한데,
물품을 낙찰받았습니다.
어,
다음 경매가 시작됩니다. 물품을 낙찰받았습니다. 경매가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어, 잠깐만.
물품을 낙찰받았습니다. 다음 경매가 시작됩니다.
간혹 동굴 주변에 서성이는 성장 개구리들은 우리.
어, 씨. 어, 어, 나, 자, 뭔가, 기, 기, 뭔가 좀 그렇네. 그냥 뭔가 처음 보는 아이템이어가지고, 저게 진짜로 뜰 수 있는 아이템이었구나 싶네요. 아무튼, 저희 문파원들 덕분에, 저희 문파원들 덕분에, 어, 이제 화전민 육 단도 깨보고, 또 이제 살면서 처음 진학세도 구경해보고, 아, 기분은 좋네요.
결호를 변경하였습니다. 스크린샷을 저장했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문파원님들! 제, 제가, 미천한 제가 육 단을 깨보고 진학세도 구경하게 되었습니다. <gasps> 자, 오늘, 오늘 블소 다 했다. 이제 알찼다.